직원들 나이를 계산해 보니까 9년 동안 1.7세가 줄어들었더라고요. 그 전에는 저희 회사도 이제 젊은 직원들을 구하기 힘들다, 임원분들이 얘기를 많이 하셨었는데, 실제 저희가 하는 작업을 하면서 젊은 직원들이 안착률이 높아지고 좀 회사가 젊어지기도 했고요. 네, 안녕하십니까. 동광사우 이명열 대표입니다. 저희 회사는 엘리베이터 추락 방지 장치를 만들고 있으며, 엘리베이터 추락 방지 장치는 엘리베이터가 로프가 끊어졌다고 가정했을 때 잡아주는 마지막 안전장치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DK이노베이션이라는 스마트 공장 구축 사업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현장에 생산관리 시스템을 만드는 자회사입니다.
2016년 회사가 세워진 지 약 25년이 되었을 때였습니다. 당시 엘리베이터 비상정지장치 부품 전문 회사로서 기술력을 인정받았지만 앞으로의 30년을 위해서는 변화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작업 효율의 개선, 분량의 개선, 업무 노하우 공유 방식의 개선 등을 바탕으로 생산관리 시스템을 구축해야겠다고 생각했고, 이 분야에서 많은 노하우를 가진 일본 기업과 기술 협력을 통해 기초를 다지고자 하였습니다.
저희가 처음으로 지도를 받은 사업은 일본 우수퇴직 기술자 지도 사업이었는데요. 저희 현장에 오셔서 일주일 동안 통역사와 함께 현장에 생산하고 있는 요소 요소들을 이제 조금씩 계속 개선해야 되는 방향들을 찾고 직원들과 함께 브레인스토밍도 해주시고 그런 지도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는 저희 직원들이 일본에 가서 도요다 협력업체를 방문해서 현장에서 지도를 받는 그런 교육 프로그램도 했고요. 제품의 명칭을 따로 표기를 안 하고 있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입 직원들이 왔을 때 어떻게 보면 업무 지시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해서 이탈하는 경우들이 좀 많았는데, 그것부터 이제 명칭을 현장에 붙여가지고 신입 직원이 와도 당연히 똑같은 내용을 알 수 있게끔 하는 것부터 시작을 했고요. 저희가 한 제품을 20년 이상 만들다 보니까 저희가 업무하고 있는 방식이 최적화된 상황이라고 항상 본인들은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공장도 직접 보시고 또 이제 다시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조언들을 했을 때 좀 자연스럽게 좀 받아들이는 상황이 좀 연출이 됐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아날로그로 관리하다 보니까 지속성이 좀 떨어지는 걸 많이 느꼈고요. 그래서 그때 이거를 빨리 디지털로 바꿔서 좀 더 관리를 편하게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스스로 하게 되었습니다. 머릿속에 있는 그런 암묵지들을 이제 글로 쓰는 작업을 먼저 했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화일철에만 갖다 두면 다시 꺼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 화일철을 이제 디지털화 클라우드 상황에 놓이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쓸 수 있게끔 하는 게 이제 필요하다고 느꼈고요. 그래서 그 당시에 이제 IT 기술을 이제 스스로 좀 공부를 하고 이거에 대한 확신이 있어서 기술 인력을 채용하고 그래서 그 부분을 직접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 암묵지가 이제 회사에 노출이 되고 그다음 기록화되면 본인들이 일자리가 위협을 받는다고 좀 오해하시는 분들도 있으셨어요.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충분히 소통을 해서 이거는 회사 전체적으로 이제 지속 가능한 회사를 만들기 위한 작업이지 본인을 회사에서 이게 퇴출을 하려는 그런 의도가 아니다. 이런 부분을 좀 많이 공감을 시키는 작업을 많이 했고요. 그다음에 오히려 그럼으로 인해서 본인들의 업무가 더 편해지고 그다음에 무슨 문제가 생겼을 때 명확하게 해결하는 모습을 보여주니까 이런 부분들을 많이 동참해 주셨습니다. 네, 1차적으로 사무실에서는 그 엑셀로 하고 있는 단순 반복되는 업무들을 저희는 자동화해서 예전에는 사람이 뭐 1시간, 2시간 걸리던 것들을 이제 클릭 한 번으로 하게 하는 사무자동화 모듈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품질 검사에 예전에는 사람이 육안으로 검사하고 기억으로만 가지고 있었던 것들을 지금 자동 사진 촬영기를 통해서 한번 찍고 거기에서 AI로 한 번 더 품질을 판별하는 모듈이 하나 있고요. 또 세 번째로는 저희가 그 전류 센서들을 기계에 좀 달아놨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모니터링하는 시스템. 실제 저도 이게 사업화까지는 생각을 못하고 기술 개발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주변 제조 사장님들이 저희 회사에 오셔서 이거 비슷하게 좀 한번 해달라라는 요구사항이 있었고, 그 뿌리 산업의 어떻게 보면 좀 대표적인 성공 사례들이 좀 많이 없다 보니까 저희 공장에 오셔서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공감하고 좀 구축을 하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신규 사업을 시작을 해서 제조 인원 30명에 IT 인력이 지금 15명이거든요. 저희가 2014년도부터 저희 회사의 나이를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그래서 9년 동안 1.7세가 줄어들었더라고요.
그 전에는 저희 회사도 이제 젊은 직원들을 구하기 힘들다 이런 것들이 이제 임원분들이 항상 얘기를 많이 하셨었는데, 실제 저희가 개선 혁신 활동을 하고 디지털화하는 작업을 하면서 젊은 직원들이 안착률이 높아지고 좀 회사가 젊어지기도 했고요. 소기업들이 좀 체감할 수 있는 적정 기술을 이용한 그런 솔루션이 좀 많이 보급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 이런 부분은 좀 이제 정부에서 그런 좀 보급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주시면 모든 산업의 이제 기초가 되는 뿌리에서도 혁신 활동이 이루어져야 같이 이제 어떻게 보면 경쟁력 있게 글로벌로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일기술협력 사업을 통해 오프라인 생산관리 시스템을 습득했다면 이제는 자체적으로 개발한 디지털 솔루션을 일본에 수출하는 것이 목표입니다.